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베입니다. 오늘은 익명님께서 구매해주신 두 배 랜덤박스 구성을 들고 왔습니다. 익명님은 어, 십오만 원치 두 배 랜덤박스 구매해주셨고 구성 영상을 요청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어, 중복 있게 구성을 원하셨고 인스는 조금만 원하셔서 그렇게 맞춰드렸습니다. 쿠폰도 이렇게 뭉텅이로 열다섯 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료 배송으로 나가요. 그럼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아마 두 박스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배송 갈 때는 큰 박스에 갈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는 것들이 있고 나머지는 다 두 세트씩 거의 맞춰드렸어요. 모찌 키치 엘피판, 요거는 신상인 여운향 마카롱, 요거는 여운향 피자, 모찌 반물결, 그리고 제가 이번에 양도받아서 판매하게 된 모찌 하트 하트 떡메모지 두 권, 그리고 요런 모찌 생크림 팬케이크 떡메모지, 그리고 요것도 모찌 오로라, 모찌 초승달, 요거는 모찌 체리케이크, 모찌 튤립 두 권, 요거는 모찌 시골 오후, 그리고 계속해서 모찌 다마고치, 요거는 모찌 하트 거울, 모찌 캠핑카, 그리고 모찌 얼굴 케이크, 그리고 모찌 푸딩 쿠키, 그리고 요거는 베어, 유니콘 베어, 얘는 파티파티 떡메모지, 사과 베어, 요거는 삐까 치즈 계란도 두 권 넣어드렸고요. 요거 아이스크림 케-, 아이스크림 떡메모지는 한 권, 요거 초코딸기 케이크 두 권, 요거는 베이컨 이렇게 두 권, 이렇게까지 떡메모지는 이만큼을 넣어드렸습니다. 그럼, 그럼 제가 이거를, 어, 큰 박스로 옮기고 다시 가져올게요. 짠! <laughs> 다시 비워주고 왔고요. 어, 큰 박스에다가 하면은 뭐지? 이게 사진 영상 찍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인스는 조금만 원하셔가지고 제가 소량만 넣어드렸습니다. 네, 인스도 중복되게 요거는 스위머 인스예요. 스위머 라인의 애니멀 패밀리, 요거는 러블리캣, 요거는 레드캣 두 세트, 그리고 뽀시래기 휴가 떠나요. 요거는 영화관 다꾸인스, 얘는 당근토끼 다꾸, 요거는 미유 디저트, 요거는 키니님 출처의 꿈나라 까미인스, 매미 집순이 다꾸, 요거는 여우냥, 배달의 여우냥 있어요. 스위머라인의 요거, 블루 리본캣, 그리고 요거는 캣스토리, 발렌타인 베이비, 그리고 이제 도무송인 두부 연돔. 이게 칼선이 잘 나와서 다꾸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요거는 키치 하트 연돔, 모찌 여름 큐브 두 세트, 모찌 소세지빵 두 세트, 모찌 체리케이크 두 세트, 모찌 식빵 두 세트, 모찌 필름카메라 두 세트, 모찌 아기 공룡 두 세트. 익명님이 또 모찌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모찌를 좀 많이 넣었어요. 모찌 어항, 요건 신상인데 엄청 예뻐요. <laughs> 요거는 모찌 당근 비행, 모찌 국밤, 모찌 인형꽃, 모찌 새벽 감성, 모찌 프로포즈, 우체부 모찌, 모찌 모히또, 모찌 과학자, 그리고 모찌 공룡. 삐까도 제가 있는 걸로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넣어드렸고, 키치 라인도 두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는 크기도 크고 칼선도 엄청 잘 나와서 진짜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베어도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습니다. 딸기과자 냠냠 시리즈, 그리고 요거는 우비 시리즈의 분홍공, 요건 아이스크림. 이렇게 제가 <laughs> 뒤죽박죽으로 갖고 와가지고 정리를 한번 하긴 했는데 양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오래 걸리네요. 이건 토끼 인형 시리즈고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가고요. 얘는 아까 보여드린 딸기과자 베어 시리즈, 그리고 요거는 파자마 베어 시리즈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요거는 유치원 베어, 요거까지 들어가고요. 공주 베어 시리즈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로얄 카페 수수 옐로우 두 세트, 핑크 한 세트, 그리고 술 취한 까미, 까미, 요거는 마법소녀 삐, 얘는 토스트, 까미 컷, 요거는 사과필름 까미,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로윈이죠 이제. 그래서 할로윈 시리즈들도 한 세트씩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호박매미랑 터키, 그리고 화장하는 매미, 그리고 여러분들 되게 잘 쓰시는 모찌 영수증 포카도 넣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wrapping지를 빼먹었는데 어, 까미 wrapping지랑 모찌 wrapping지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소개를 못 시켜드리는데, 그리고 이제 구성은 끝났고 이게 더미예요. 어, 뭐지? 팝콘 봉투랑 까미 소봉투 이렇게 더미, 음, 어떻게 놔줘야 되지? 일단 요거는 제가 <laughs> 좀 이따 챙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판매는 안 하고 제가 따로 쓰고 있는 건데, 이거는 두부 선물 도무송이에요. 이거도 그냥 선물로 넣어드렸고, 제가 선물을 더 챙겼는데 <laughs> 지금 자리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선물은 제가 챙기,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가 익명님이 구매해주신 십오만 박 구성이었고요. 어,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주시거나 스토어팜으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주실 때 양식을 먼저 꼭 작성해주세요. 어, 그래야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대답하기가 편해가지고 이렇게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